자, 오늘 드디어 도라지 쌍대를 하나 봤네요. 아직 깎아지는 절벽입니다. 이거 밑으로 하죠. 겨우 다행히 뭐 발리를 틈은 있는데 요거 캐는 모습은 촬영하기가 좀 힘들 것 같고 다 캐서 뿌리 모습을 따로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도라지가 좀 대단합니다. 이 싹대가 삐쭉 나와서 작을 줄 알았더니 밑에 굵은 데가 박카스병만 해요, 현재. 그래서 두 가닥, 현재 보이는 게 두 가닥이고 이제 저 밑으로 쭉 뻗었는데 상당히 대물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근데 잘 캐야 되는데 위치도 안 좋고 자리가 불편한 데다가 바람이 많이 불어요. 절벽이다 보니까 날씨도 춥고 손도 시렵고 그렇네요. 일단 다 캔 다음에 뿌리 모습을 별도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도라지 캔 거 최종적으로 지금 모양이 나왔는데요. 무게를 달아보니까 220g 나옵니다. 뭐 근래 보기 드문 좀 큰 게 나왔어요. 자, 뭐 이 정도 되고 됐어. 괜찮지요. 뭐 특수도 제법 되고 옆에 또 더덕이 큰 게 나왔습니다. 지금 이게 모양을 다 이게 잡지를 못하는데 아주 희한하게 생겼어요. 그리고 나이도 많이 먹었고 색깔도 검은 더덕이죠. 흑더덕. 이게 좀 드물게 귀하게 나오는데 무게가 무려 350g이 나갑니다. 하나가. 그 옆에 작은 게 아마 전부 다 같이 한 자리에서 나온 건데 자손 같은데 두 번째 큰 게 이게 120g 정도. 대물입니다. 아주 뭐 이런 거는 좀 보기 드문데 상당히 큰 게 나왔어요. 오늘도 그래서 대박입니다. 자, 감사합니다.